안녕하세요. 날씨온 민미경입니다. 6월 15일부터 6월 22일까지의 날씨입니다. 15일에는 대기 불안정으로 내륙을 중심으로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. 18일은 기압골의 영향으로 제주도에 비가 오겠습니다. 그 밖에 날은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가끔 구름 많겠는데요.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. 다음은 서울과 수도권 지역의 중기예보를 알아보겠습니다. 이번 예보 기간 서울과 수도권 지역은 고기압의 영향을 받는 16일부터 19일까지는 대체로 맑겠습니다. 그 밖의 날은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구름 많겠는데요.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. 중기예보였습니다.